벡터의 곱셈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두 개의 벡터 A, B가 있을 때 벡터의 곱셈은 두 종류가 있습니다. 내적과 외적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요. 내적은 결과가 스칼라 값이 되고요. 스칼라 값이 되고 외적은 벡터 값이 됩니다. 벡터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내적은 계산이 이렇게 되고요. A 크기, B 크기, A 벡터 크기, B 벡터 크기에다가 코사인을 곱한 게 되고요. 외적은 크기만 보면은 이와 같이 A 크기, B 크기에다가 사인 세타를 해주게 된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결과적으로 이 계산은 이렇게 하지만 계산한 결과 그 벡터의 크기는 이와 같이 AB 사인 세타고 내적은 AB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내적의 의미는 뭐냐면 두 벡터가 얼마나 유사한가를 나타냅니다. 두 벡터가 얼마나 유사한가. 유사하려면은 이 각도가 작을수록 유사하겠죠. 그죠? 방향이 같아지니까요. 그리고 이 두 벡터의 크기가 같을수록 커지게 되겠죠. 내지는 이제 이것이 값이 커질수록 같은 크기라면 이것이 비슷할수록 커지게 되겠죠. 이러한 뜻을 가지게 되고요. 외적은 두 벡터가 이루는 그 사이의 면적, 평행사변형의 면적을 나타내게 됩니다. 자, 그 대신에 이게 벡터량이기 때문에 이 평행사변형하고 직각이 되는 이 방향이 벡터의 방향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내적은 스칼라량이고 외적은 두 벡터가 이루는 그런 오른나사의 방향, 오른나사가 이렇게 돌잖아요. 오른나사의 진행 방향과 같은 방향으로 그 결과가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벡터의 곱셈은 두 종류가 있습니다. 내적과 외적인데요. 먼저 내적을 보겠습니다. 내적을 우리는 스칼라 곱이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 자, 그랬을 때 내적의 표시는 이와 같이 점, 우리가 곱셈 표시할 때 점 찍죠. 그와 같이 하고 또는 괄호로 이렇게 표현해도 됩니다. 그럴 때 두 벡터의 사이각을 세타라고 했을 때 이 내적이라는 것은 각각 벡터의 크기에다가 코사인 세타를 해준 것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되는 거죠. 자, 그림으로 보면 A 벡터가 있고 B 벡터가 있죠. 자, 그럴 때 세타가 있습니다. 사이각. 자, 그러면 B 코사인 세타, B 코사인 세타는 요거죠. 요게 이제 직각 수선을 그어서, 그죠? 직각삼각형이 되니까. 자, B 코사인 세타는 요겁니다. 자, 요거에다가 이거에다가 그 다음에 A의 크기 요 두 개를 곱한 거죠. 자, 이것이 내적이에요. 물리적 의미예요.
자, 그러면 이것이 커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요 세타, 요 각이 작아져야 되겠죠. 작아지면 코사인 값이 커지니까요. 네, 세타가 0이면 코사인 값이 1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B 벡터의 값이 클수록 또 커지게 되겠죠. 또 A 벡터의 값이 커질수록 커지게 되는데요. 자, 이것이 물리적으로 나타내는 의미는 두 벡터 A와 B가 얼마나 유사한지를 나타내는 그러한 양이 바로 내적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여러 전공에서 이러한 내적을 사용해서 두 벡터가 직교하는지 아니면 이것이 얼마나 유사한지 이걸 나타낼 때 많이 사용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벡터가 이 성분으로 주어졌을 때요. 각각 성분으로 주어졌을 때는 두 벡터의 내적은 성분끼리 곱해서 더해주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게 구할 수 있죠. 자, 이런 식으로 내적은 크게 두 가지 방법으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벡터 AB가 있을 때 내적은 각각의 크기와 코사인 세타 그 사이값 그것을 곱해 준 것이 바로 내적이 되는데요. 앞 페이지에서 우리가 이 내적의 물리적 의미를 설명을 했는데요. 자, 코사인 세타가 90이면은 이것은 0이죠. 그래서 내적이 0이 됩니다. 그리고 코사인 세타가 0일 때는 1이 되는 거죠. 그래서 두 벡터의 크기를 곱한 것이 되는데요. 이게 내적이 0이라는 얘기는 90도라는 걸 나타내고요. 또 내적이 이 각각의 크기라는 것은 두 개가 평행하다, 두 벡터가 이제 평행하다는 것을 나타낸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것을 이 공학에서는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요. 자, 두 벡터 AB가 성분으로 표현될 때, 이와 같이 표현될 때, 이와 같이 될 때, 각각의 II, JJ, 이건 기본 벡터죠. 이것은 방향이 같을 때는 1이죠. 그리고 방향이 90도일 때, 서로 90도일 때는 전부 0이 됩니다. 0이 되죠. 자, 그렇기 때문에 두 벡터를 성분으로 표현하고 곱해주면 이렇게 곱해야 되겠죠. 이렇게 또 이렇게 이렇게 곱하는 겁니다. 곱해주면 전부 어떻게 됩니까? 각각 곱해주면은 전부 나머지는 I, I 빼고는 나머지 다 90도이기 때문에 0이 되겠죠. 그래서 AX, BX만 남고요. 두 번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면 방향이 같은 것만 남아요. 그러니까 JJ만 남죠. GG도 마찬가지고요. 이와 같이 전부 곱하면 전부 없어지고 이 K 방향만 남게 됩니다. 그래서 성분으로 됐을 때는 내적은 이와 같이 각 성분의 성분을 곱해서 더해주면 되겠습니다.
내적에 대해서 교환법칙 성립하고요. 순서를 바꿔도 곱셈 성립하고, 그 다음 결합법칙, 이것을 어떤 상수를 곱한 거를 먼저 해도 되고, 아니면 이쪽 상수를 뒤에다가 먼저 해도 되고요. 아니면 앞에를 묶어내서 이와 같이 내적을 먼저 하고 곱해도 다 성립하게 되겠습니다. 분배 법칙도 그대로 성립하는데요. 이와 같이 이렇게 곱하고 더하기 이렇게, 그죠? 이렇게 곱한 거 다 성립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예제를 한번 풀어보겠는데요. 두 벡터가 이와 같이 성분으로 표현이 되어 있죠. 이럴 때 스칼라곱을 구하고 사이각 세타를 구하여라, 그런 문제인데요. 이 성분으로 주어져 있기 때문에 이 두 벡터의 내적은 각각 성분끼리 곱해주면 되죠. 곱해서 더해주면 되죠. 그래서 이와 같이 간단하게 구해지고요. 그 다음에 이 내적의 정의 있죠. 내적의 정의에 의해서 A 내적 B는 A의 크기, A 벡터의 크기, B 벡터의 크기에다 코사인 세타를 곱한 게 되잖아요. 자, 그래서 코사인 세타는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각각의 크기, 벡터의 크기를 구해주고요. 그 다음에 내적을 위에 써주면 계산을 해서 보면은 결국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자, 코사인 세타가 이렇게 나오니까 이것은 특수각이죠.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던 거죠. 그렇죠? 2분의 루트 3 이렇게 돼 있는 거. 자, 그래서 세타는 해서 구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다시 한번 이거를 특수각일 때는 이와 같이 정삼각형을 그려서 직각삼각형을 만들고, 이렇게 먼저 직각삼각형을 만들죠. 정삼각형을 나누어서, 자, 그럼 요게 60도죠. 정삼각형이니까요. 요게 30도예요. 그죠? 30도. 자, 그런데 코사인 2분의 루트 3은 어떻게 됩니까? 코사인은 빗변분의 밑변이잖아요. 밑변 루트 3. 그러니까 요각에 대해서, 그렇죠? 요각에 대해서 이 값을 코사인 30도를 하면 2분의 루트 3이 나오기 때문에 이것의 각은 아크 코사인 2분의 루트 3 해서 30도가 됩니다. 30도는 라디안으로 표현하면, 그렇죠? 180분의 도분의 파이 이렇게 하면 라디안으로 표현할 수가 있죠. 자, 이런 식으로 구해주게 되겠습니다. 자, 벡터의 곱셈, 내적과 외적이 있는데 두 번째 외적을 보겠습니다. 자, 이것을 벡터곱이라고도 얘기하는데요. 자, 두 벡터가 A, B 있을 때 외적의 크기를 먼저 볼게요. 외적의 크기는 이 곱셈으로 표현해요. 곱셈 기호로 표현하고, 자, 크기는 각각의 벡터의 크기에다가 사인 세타를 곱해 준 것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요. 자, 이와 같이 되는데 그림처럼 이 두 벡터가 이루는 평행사변형의 면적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방향은 어떻게 결정이 되냐면 방향은 이와 같이 A 벡터, B 벡터, 그러니까 이 오른나사의 법칙 이렇게 돈다 그러면 오른나사의 진행 방향은 이 방향이죠. 자, 그래서 그 결과는 이 방향이 된다. 이쪽 방향이 된다. 그러니까 AB 방향의 수직이면서 오른나사가 도는 방향으로 이렇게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것이 이제 벡터의 외적의 물리적 의미이고요. 성분으로 주어졌을 때, 이와 같이 성분으로 주어졌을 때는 두 벡터의 외적은 이와 같이 행렬식으로 표현됩니다. 자, 이와 같이 행렬식으로 표현되는데 행렬식을 계산하는 방법은 이것은 i에다가 i 곱하기 이렇게 곱하고 빼기 이렇게 곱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하고요. 마이너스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고 또 빼기 이렇게 곱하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하고 k에다가 이렇게 곱하고 빼기 이렇게 곱하면 되는데요. 뒷페이지에서 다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적은 두 벡터의 각각 크기를 곱하고 그 두 벡터 사이에 각도의 사인 세타, 사인 값을 한 것이 되는데, 만약에 두 벡터가 서로 수직이면 어떻게 될까요? 수직이면 이와 같이 사인 90도가 1이 되죠. 1이 되죠. 그래서 두 벡터의 외적의 절대값 크기는 AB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평행하면 사인 세타가 0도는 0이죠. 사인 0도는 0이죠. 그래서 두 벡터의 외적은 0이 되겠습니다. 자, 외적을 계산할 때 두 벡터 AB가 성분으로 표현된다고 했을 때요. 이와 같이 성분으로 표현이 되죠. 자, 이랬을 때 기본 벡터 IJK 이것은 각각 X, Y, Z축의 방향으로 단위 벡터인 거죠. 이것을 이제 기본 벡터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랬을 때 기본 벡터끼리의 외적은 어떻게 됩니까? 같은 거일 때는, 같은 방향일 때는 0이죠, 전부. 그리고 IJ는 K 방향이죠. JK는 I고요. KI는 J고요. 그렇죠? 결과가 오른나사의 법칙에 의해서 그래서 I, J, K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돌면 오른나사죠. 진행 방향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돼서 이와 같이 되고요. 그 다음에 JI는 어떻게 됩니까? JI는 반대 방향이죠. 이렇게 도니까 오른나사는 방향이 아래쪽이죠. 아래쪽이면 마이너스 K가 되겠죠. 이쪽이 이제 K니까요. 이쪽이 K니까.
그렇게 되고 KJ는 마이너스 I가 되고 IK는 마이너스 J 이런 식으로 됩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두 벡터 AB에 대해서 내적, 외적을 하는 거죠. 외적을 성분 표시로 한 것을 곱해주면, 자, 먼저 이렇게 해서 계산하고 또 이렇게 이렇게 전부 이 전개를 하게 되는데요. 먼저 전개한 거죠. 전개하면 II는 어떻게 됩니까? 0이 되죠. 그 다음에 IJ는 K가 됩니다. AX, BX, BY, K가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어떻게 됩니까? IK죠. IK는 마이너스 J가 되겠죠. 그렇죠? IK 여기죠, 여기 마이너스 J가 됩니다. 그래서 AX, BZ 해서 이와 같이 계산이 됐고요. 두 번째 이렇게 또 계산해야죠. 이렇게 계산하면, 다 계산하면 이와 같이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거 요거 전부 계산하면 또 이와 같이 남게 됩니다. 자, 이것을 각각 방향끼리 정리해주면 I, 그죠? I, 이 부분 I를 이제 묶어내고 이렇게 쓸 수 있겠죠? J는 J끼리 또 묶어내고 썼습니다. K는 K끼리 묶어내고 썼고요. 자, 이렇게 보니까 이것은 뭐하고 같으냐면 이렇게 계산하는 것은 우리가 행렬식 계산한 거하고 같아요. 이와 같이 행렬식. 행렬식을 계산할 때 어떻게 하냐면 2차원일 때 행렬식이 이렇게 곱하고 마이너스 이렇게 곱하고 곱하는 거죠. 그래서 요거예요, 요거고 또 이거는 이렇게 곱하고 빼기 이렇게 곱하고요. 요거고요. 세 번째는 또 이렇게 두 개 곱하고 마이너스 또 이렇게 두 개 곱하는 거죠. 요것이 이제 요겁니다. 그러니까 행렬식의 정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것이 행렬식의 정의. 여기 행렬식이면 계산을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위에 주어진 대로 이런 식으로요. 자, 그렇게 됩니다. 자, 그리고 자, 이것을 다시 또 이렇게 바꿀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바꿀 수 있는데 잘 봅니다. I에다가 그죠? J, K 이렇게 돼 있잖아요. 자, 그럼 이 부분을 볼까요? I, J, K 3x3 행렬식이 되는데 이걸 계산할 때 I하고 I 곱하기 하고 이렇게 그죠? 이렇게 곱해주죠. 이거잖아요. 이거. 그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여기 마이너스 붙였죠. 마이너스 붙였고 여기 플러스. 그러니까 뭐 4차원 같으면 여기는 또 마이너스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해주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요 3x3 행렬식의 계산 방법은 이런 식으로 한다. 이런 식으로 계산한다는 거고, 또 이거는 각각은 이런 식으로 계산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외적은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죠. 그죠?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고 어떤 식으로 되냐면, 만약에 두 개를 바꾸게 되면 앞에 마이너스를 붙여야 됩니다. 그래야지 성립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분배 법칙은 성립하는 거죠. 분배 법칙은 이것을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각각을 곱해서 더하는 게 되겠고요. 자, 결합 법칙은 성립하지 않습니다. 어느 것을 먼저 하게 되면 먼저 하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이제 달라지게 되겠습니다. 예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두 벡터가 성분으로 표현되어 있죠. 이와 같이 표현되어 있을 때 벡터곱 외적을 구하는 문제하고요. 그 다음 평행사변형의 넓이, 두 변으로 하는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벡터곱 외적은 이와 같이 구할 수가 있죠. ijk라고 쓰고 그 다음에 각각의 요 벡터의 성분을 여기다 적었고 A 벡터, 또 B 벡터의 성분을 여기다 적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계산을 해주면 되는데요. 계산해주는 방법 I 하고, 그쵸? I 하고 이렇게 곱하죠. 6, 6, 그죠? 6 마이너스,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4죠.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J는 마이너스 붙여야죠, 앞에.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합니다. 마이너스 4가 되고 마이너스하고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1이죠. 마이너스 1입니다. 이렇게 되고 K는 그대로 오죠. K 오고 그 다음에 요 줄을 제외한 2, 4, 8, 그 다음에 여기에서 마이너스 3, 그죠? 마이너스 3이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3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이것은 여기에서 10, 10i가 되고 이렇게 되는 거죠. 이제 계산하면 이와 같이 이제 여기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없어지고요. 여기는 이제 마이너스가 되겠죠. 3이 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계산하면 이와 같이 벡터 형태로 나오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AB 벡터 두 변으로 하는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이와 같이 외적을 구해서 그것을 절대값을 취해주면 됩니다. 외적을 구했으니까 이거의 절대값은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루트 해주면 되죠. 이와 같이 계산이 된 거고요. 세 번째 문제는 두 벡터 사이각이 세타일 때 사인 세타와 그 사이각 세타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두 벡터의 외적은 이와 같이 성분으로 표현될 때 이와 같이 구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성분이 아닐 때는 또 이와 같이 구할 수가 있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두 개를 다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A cross B 요것은 앞에서 구했죠. 앞에서 구했고요. 구해서 요거의 크기를 구해주면 앞에서 우리가 구한 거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각각의 크기를 구하면 되죠. 자, 그러면 이제 sin 세타는 이와 같이 식이 세워지게 되는 거죠. 자, sin 세타는 하면 이와 같이 되는 거예요. 이 식으로부터.
자, 그렇게 되니까 이 앞에서 두 벡터의 외적의 크기는 이와 같이 구해졌고요. 각각의 벡터의 크기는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각각 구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것을 이제 계산을 하면 이와 같이 되죠. 자, 이와 같이 계산이 되는데, 자, 이게 사인 세타가 이거니까 아크 사인 세타 하면 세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아크 사인 세타 이와 같이 표현할 수가 있고요. 자, 이것을 계산하는 방법은 공학용 계산기를 이용하면 구할 수가 있죠. 아크 사인하고 이 각각을 넣으면 이와 같이 60분법으로 도 형태로 나올 수가 있고, 라디안으로 고치려면 이거 여기에다가 180도 곱하기 180도 나눠주고 파이를 곱해주면 되죠. 이렇게 하면 라디안이 되겠습니다.